안녕하세요. 중년연애연구소티비입니다. 오늘은 남편과 사별 후 삼 년 만에 만난 첫사랑과의 비밀스러운 고민을 들어보겠습니다. 사연자분은 오십이 세 여성분이십니다. 첫사랑분이 의사에 정말 멋지신 분이지만 아직 이혼 중이라서 고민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디제이님. 오늘은 제 가슴 한편에 깊이 묻어두었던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저는 올해로 쉰두 살이 된 평범한 여성입니다. 남편하고 사별한 지는 삼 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남편이 암으로 죽고 난 후 그런 제 삶에 얼마 전 전혀 예상치 못한 설렘과 혼란이 찾아왔습니다. 얼마 전 정말 우연히 호수공원 근처 카페에서 고등학교 후배였던 성준을 만나게 된 겁니다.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시켰는데 종업원이 큰 소리로 제 이름을 부르더군요. 창가 쪽에서 커피를 기다리던 롱코트를 입은 신사가 저를 힐끗거리는 것이 느껴지긴 했습니다. 그가 성준이었는지는 꿈에도 몰랐죠. 그는 스타벅스 종업원이 제 이름을 부르자 몇 번 우물쭈물 하더니 저에게 다가왔어요. 저를 알아보고 반갑게 다가오는 그의 모습에 순간 누구지 싶었는데 바로 단박에 알아보게 되더군요. 그렇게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성준은 고등학교 시절 제 후배였어요. 이 년 아래 학년이었지만 워낙 눈에 띄는 친구였죠. 키도 크고 잘생긴 데다 공부도 잘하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정말 많았어요. 저는 성준과 함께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처음 그를 알게 되었는데 성준은 후배답지 않게 늘 당차고 똑똑한 모습이었어요. 가끔은 제가 선배인지 후배인지 헷갈릴 정도로요. 그런 성준이 저를 잘 따르고 가끔씩 다정하게 챙겨주는 모습에 저도 그만 마음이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게는 현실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대학에 갈 꿈도 꿀 수 없었고 졸업 후 바로 일자리를 찾아야 했어요. 부모님은 오빠 대학 등록금과 남동생 학비를 마련하기에 벅차셨고 저는 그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경리로 취직했습니다. 성준은 저와 다르게 명문대에 입학해 의사가 되기 위한 길을 걸었어요. 저희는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었고 저는 직장에서 만난 평범한 남자와 결혼해 가정을 꾸렸습니다. 성준은 지금 일산에서 작은 병원을 운영하는 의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랑스러운 딸과 아들을 둔 아버지입니다. 딸은 유학 중이고 아들은 국내 명문대에 다닌다고 하더군요. 그는 현재 아내와 이혼 중이라며 더 이상 부부로서의 관계는 끝났고 법적 절차만 남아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의 말을 믿고 싶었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상황이 불안했습니다.
그의 이혼이 정말 사실인지 아니면 아직 끝나지 않은 관계인지 확신이 들지 않았거든요. 사별한 남편과는 이십여 년을 함께 지내면서도 사실 저희 사이는 연인도 친구도 아닌 그저 이도 저도 아닌 사이였달까요. 젊었을 때 남편은 항상 밖으로만 돌았고 저는 늘 혼자 집을 지켰습니다. 마음속에 이혼을 생각해 본 적도 여러 번 있었지만 결혼이라는 책임감과 연민 때문에 결국 그 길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몇 년 전 남편이 암에 걸리면서 저의 삶은 더욱 힘겨워졌습니다. 병수발로 거의 오 년을 보내며 몸도 마음도 지쳐갔습니다. 남편을 돌보는 동안 제 삶은 완전히 멈춰버린 듯했고 어느새 저는 제 자신이 사라져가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에는 홀로 남겨졌다는 사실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그래도 남편이 남기고 간 재산이 조금 있어서 생계 걱정을 하지는 않아도 되는 것이 다행이었다고 할까요. 저희 사이에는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무 살이 지나 자취방을 얻어 나가더니 일 년에 한두 번 연락을 할까 말까 한 상황이 되었어요. 요즘은 여자친구와 시간을 보내느라 바쁜지 저를 찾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이었던 가족도 멀어지고 저는 세상에서 홀로 고립된 듯한 외로움과 고독에 사로잡히곤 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성준과의 만남은 제 삶에 따뜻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혼자 외롭게 지내던 저에게 교회 드라이브를 가자고 제안하기도 했고 가끔 병원 근처에서 커피를 마시기도 했어요. 그는 여전히 다정하고 배려심 깊은 사람이었고 함께 걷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은 오랜만에 제 마음의 여유를 선물했어요. 항상 제게 예쁘다고 말해주고 꽃다발을 불쑥 주기도 하더군요. 하지만 이런 따뜻한 감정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얼마 정도 만나니 성준이 불쑥 제 손을 잡으며 다가왔고 저는 그 손을 뿌리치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조금 더 가까워졌고 가벼운 포옹에서 시작해 스킨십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그렇게 우리는 일요일마다 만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 순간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관계가 옳은 것인지 점점 더 불안해졌습니다. 정말 이혼을 하는 것인지, 만약 나와 재혼을 하게 된다면 아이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보잘것없는 나에게 왜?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만나고 집에 돌아가면 연락이 뜸한 그가 왜 이러는지 저는 점점 이해하기 어려워졌고 집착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 두렵습니다. 저는 이미 한 번의 인생을 누군가와 함께하면서 상처와 고독을 경험했습니다. 성준과의 만남이 새로운 시작이 될지 아니면 또 다른 아픔이 될지 두렵습니다.
디제이님, 이런 저의 이야기를 듣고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성준과의 관계를 이어가도 되는 걸까요? 아니면 이쯤에서 거리를 두는 게 맞는 걸까요? 저도 행복해지고 싶지만 제가 또다시 누군가의 삶을 복잡하게 만들게 될까봐 겁이 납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사연자님 잘 들었습니다. 참 중년에 찾아온 사랑이라는 것이 복잡하지만 아름답기도 한 사연이네요. 남편과의 사별 이후 우연히 만나게 된 고등학교 첫사랑, 그 남자의 진심은 무엇일까요? 시작해도 되는 걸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사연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러면 당신의 사랑이 점점 이루어집니다.